우리는 살다 보면 말 한마디에 하루가 무너지기도 하고 말 한마디로 평생의 인연이 피어나기도 합니다. 따뜻한 말은 마음을 감싸주고 거친 말은 가슴을 베어버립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입은 작으나 복과 화가 드나드는 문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부처님의 가르침도 다르지 않습니다. 업은 멀리서 오지 않습니다. 내 입에서 태어나 마음에 뿌리 내려 다시 나에게 되돌아옵니다. 우리가 오늘 짓는 말의 습관이 내일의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이 다시 나의 미래를 빚어 올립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소한 일에도 말을 내뱉고 나서 후회하곤 했습니다. 제자가 부처님께 여쭙습니다. 스승님, 칼날은 눈에 보이니 피할 수 있지만 말은 잡히지 않아 어느새 남을 다치게 합니다. 왜 보이지 않는 말이 이렇게 큰 무게를 갖습니까? 부처님은 제자를 데리고 연못가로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작은 조약돌을 들어 물 위에 툭 던지셨습니다. 아주 작은 돌멩이 하나가 고요한 수면을 길게 흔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돌은 작고 물결은 보이지 않게 멀리 번진다. 말도 그러하니라. 혀끝에서 떨어진 작은 소리가 마음의 호수 위에 파문을 일으키고 그 흔들림은 오래도록 남아 업의 열매를 맺는다. 칼은 살을 베지만 말은 마음을 벱니다. 살의 상처는 흉터가 되어도 아물지만 말의 상처는 때로 이름 없이 남아 오래도록 욱신거립니다. 어릴 적 들었던 무심한 한마디가 성인이 되어서도 삶의 방향을 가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요? 제자가 또 물었습니다. 저는 거짓을 말하지 않으려 애쓰지만 진실도 때로는 상처가 됩니다. 진실만 말하면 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손가락 셋을 펴보이며 일러주셨습니다. 말이 나와 세 가지 문을 지나게 하라. 첫째, 진실한가? 거짓은 달콤하게 들리지만 결국 독이 됩니다. 반대로 진실은 순간 쓸 수 있지만 결국 약이 되어 치유합니다. 둘째, 이익이 되는가? 말이 사실일지라도 상대에게 해만 끼친다면 그것은 무익한 말입니다.
이익을 주는 말이 아니라면 침묵하는 편이 낫습니다. 셋째, 자비로운가? 진실하고 이익이 되더라도 마음속에 분노가 섞여 있다면 그 말은 칼날처럼 상대를 찌르게 됩니다. 자비에서 나온 말만이 상대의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집니다. 이 세 문을 통과하지 못한다면 침묵하라는 것입니다. 말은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 마음의 씨앗을 심는 행위입니다. 거짓은 독의 씨앗이 되고 미움이 섞인 진실은 가시의 씨앗이 되며 자비로운 진실은 꽃의 씨앗이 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오해합니다. 침묵은 비겁함이다. 말을 못해서 물러나는 것이다. 하지만 부처님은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힘이다. 억울함을 들었을 때 즉시 맞받아치는 일은 쉽습니다. 쉬운 만큼 업이 큽니다. 반대로 그 순간을 삼키는 일은 어렵습니다. 어려운 만큼 복이 큽니다. 불길이 번질 때 필요한 것은 기름이 아니라 물입니다. 말에 기름을 붓지 않는 침묵, 그것이 바로 불을 끄는 물입니다. 내 안에 자비의 물이 차 있으면 작은 불씨가 와도 쉽게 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행은 거창한 의식 이전에 혀끝을 지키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험담은 어떻습니까? 겉으로 불꽃을 내지 않으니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험담은 바람을 탄 불씨와 같습니다. 손에 불길을 보지 못해도 산 전체를 태웁니다. 농담으로 던진 말이 누군가에겐 평생의 상처가 되고 그 상처가 다시 다른 이를 베어 인연을 끊습니다. 한 여인이 남의 말을 옮기고 다니다 마을을 둘로 갈라놓았다는 이야기는 허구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주변에서 매일 일어나는 일입니다. 험담은 귀를 달게 하고 마음을 건조하게 합니다. 마음이 메말라 갈라질수록 작은 불씨 하나에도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허물을 말하기보다 내 허물을 살피라. 남의 흠을 헤아릴 시간에 내 혀끝을 한 번 더 멈추는 것이 나와 남을 함께 살리는 길입니다. 제자는 고백했습니다. 스승님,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을 때 삼키는 일이 너무 괴롭습니다. 마치 불덩이를 삼키는 듯합니다. 부처님은 자비로운 눈빛으로 대답하셨습니다.
불덩이를 토하면 남을 태우고 불덩이를 삼키면 나를 정화한다. 그 순간의 뜨거움이 바로 수행입니다. 삼켜서 생기는 뜨거움은 잠시의 고통이지만 내뱉어서 생기는 달콤함은 길게 남는 업이 됩니다. 오늘의 침묵은 내일의 평온을 위한 선지급입니다. 분노의 현장에서는 말이 늘 빠르게 앞서갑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느리게 말합니다. 화가 일어날 때 혀를 움직이기 전에 숨을 먼저 셉니다. 들숨 셋, 날숨 셋. 이 6번의 호흡이 혀끝을 되돌려 세 가지 문으로 인도합니다. 수행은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다음의 작은 규칙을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첫말 금지의 원칙. 상대가 험한 말을 던졌을 때 첫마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첫말이 대체로 불씨를 키웁니다. 마음속에서 지금은 불씨다라고 이름 붙이고 속으로만 답합니다. 이건 내 업이 아니다. 333호음. 분노가 치밀 때 들숨 3회, 날숨 3회, 그 후 침묵 3초입니다. 겨우 9초지만 이 9초가 삶을 바꿉니다. 혀가 아니라 호흡이 운전대를 잡게 하십시오. 칭찬감사의 일상화. 하루 한 번은 의도적으로 좋은 말을 짓습니다. 고마워요. 수고 많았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선한 말은 마음의 흙에 비료를 줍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곧 복전입니다. 언어 디톡스 시간. 하루 24시간 중 최소 1시간은 완전 침묵 구간으로 정합니다. 그 시간에는 문자, SNS, 잡담을 멈추고 입속 마음의 문을 함께 닫습니다. 언어 디톡스는 마음의 수분을 회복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밤의 검토. 잠들기 전 오늘 했던 말 중 되돌리고 싶은 말 한 줄, 고맙고 잘한 말 한 줄을 적습니다. 내일의 첫말 계획도 한 줄. 기록은 혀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일도 멀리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당신의 수고를 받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자비로운 말은 등불 같습니다. 먼저 나를 비추고 곁사람의 길을 밝혀줍니다. 등불의 빛은 나눌수록 어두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함께 밝아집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하여 늘 좌절하고 자신을 무가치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노승이 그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누구보다도 귀한 존재다. 내가 가진 미소 하나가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 그 한마디가 청년의 마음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귀히 여기며 새로운 삶을 살아갔고 결국 마을의 많은 이들을 돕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비로운 말 한마디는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진실을 무기처럼 쓰기도 합니다. 나는 사실만 말했다는 말 뒤에는 종종 분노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을 던지는 손에 가시가 붙어 있다면 그 진실은 더는 약이 아닙니다. 진실 이익자비의 세 문은 그래서 동시에 중요합니다. 진실한가? 거짓은 달콤하나 독이 됩니다. 이익이 되는가? 사실이라도 상대를 파괴하면 무익합니다. 자비로운가? 자비 없는 말은 칼이 되어 상처를 깊게 합니다. 세 문을 모두 통과한 말만이 꽃의 씨앗이 됩니다. 통과하지 못하면 침묵하십시오. 침묵은 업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 빈자리에서 마음은 조용히 가라앉고 가라앉은 마음 위로 지혜가 떠오릅니다. 혹자는 묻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거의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말은 막는 것이 아니라 밭을 가꾸듯 길들이는 것입니다. 잡초 같은 말은 뽑고 곡식 같은 말은 심고 물처럼 자비를 부어주며 햇빛처럼 진실을 비춰주는 일. 그게 언어 수행입니다. 수행의 목적은 침묵 자체가 아니라 말이 복이 되도록 훈련하는 데 있습니다. 고요 속에서 길러진 말은 적을 만들지 않습니다. 설령 상대가 나를 오해하고 모욕하더라도 내 말이 칼이 아니라 방패가 되게 하십시오. 시간은 억울함을 밝히고 침묵은 나를 지킵니다. 오래 견딘 침묵은 결국 존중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옵니다. 부처님 곁에 머물던 어떤 현자는 사람들의 조롱을 침묵으로 받았습니다. 처음엔 모두가 그를 약하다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자 그에게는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평온이 깃들었습니다. 조롱은 사라지고 존경이 남았습니다.
침묵이 그에게 가져다 준 가장 큰 복은 남의 말이 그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는 자유였습니다. 남의 혀가 나의 중심을 흔들지 못할 때 우리는 비로소 언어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 됩니다. 말의 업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오늘의 농담이 내일의 상흔이 되고 오늘의 칭찬이 내일의 용기가 됩니다. 나의 말은 나의 얼굴이자 내가 사는 집의 기둥입니다. 집을 세우는 말, 지붕을 덮는 말, 바람을 막는 말, 빛을 드리는 말. 그런 말로 오늘의 한 칸을 지어 올립시다. 그리고 무너뜨리는 말, 새어나가는 말, 칼끝이 숨은 말은 과감히 멈춥시다. 멈춤은 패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선택의 반복이 습관이 되고 습관의 반복이 업을 바꾸고 업의 변화가 결국 운명을 바꿉니다. 오늘 나는 첫 반사말 대신 첫 호흡을 택한다. 오늘 나는 남의 빈자리에서 말하지 않고 당사자 앞에서만 정중히 말한다. 오늘 나는 적어도 한 사람에게 고마움을 건넨다. 오늘 밤 나는 내 말 하나를 돌아보고 내일의 첫 말을 계획한다. 세 문 진실 이익 자비를 통과하지 못한 말은 반드시 침묵한다. 침묵은 업을 막고 자비로운 말은 복이 됩니다. 혀끝에 선 탕약처럼 쓰지만 마시면 몸을 살리는 약이 있듯 삼키기 어려운 침묵은 결국 마음을 살립니다. 오늘 당신의 입에서는 고요와 자비가 흘러나오길. 그 말이 당신의 하루를 지키고 당신 곁에 사람을 살리고 당신의 인연을 오래 밝히는 등불이 되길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당신이 오늘 멈춘 한마디가 내일의 평온이 되기를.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